우리는 왜 같은 상황에서도 다르게 반응할까요? 어떤 사람은 생각을 먼저 하고 어떤 사람은 즉흥적으로 행동하죠. 이 차이를 설명해주는 강력한 도구가 바로 에니어그램입니다. 에니어그램은 인간의 성격을 9가지 유형으로 나누는 성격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행동이 아니라 우리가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즉 동기를 분석하는 도구입니다. 각각의 유형은 고유한 사고방식과 감정 패턴, 그리고 행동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9가지 성격 유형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1번, 완벽을 추구하는 유형, 원칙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실수를 줄이려 노력합니다. 2번, 도움을 주는 유형, 사람을 돕는 것을 좋아하고 인정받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3번, 성취를 추구하는 유형, 목표를 이루는 것을 최우선으로 두며 성공을 향해 달려갑니다. 4번, 독특함이 있는 유형, 자신만의 개성과 감성을 중요하게 여기며 남들과 다름을 추구합니다. 5번, 지식을 축적하는 유형, 깊이 있는 정보를 탐구하고 세상을 지식으로 이해하려 합니다. 6번, 준비 대비하는 유형, 신뢰와 안전을 중요하게 여기며 철저한 준비를 선호합니다. 7번, 재미를 찾는 유형, 긍정적이고 활기찬 삶을 추구하며 새로운 경험을 즐깁니다. 8번, 강함을 추구하는 유형, 강한 리더십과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며 영향력을 행사하려 합니다. 9번, 조화를 추구하는 유형, 갈등을 피하고 평화롭고 균형 잡힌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에니어그램을 배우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첫째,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타인의 성격을 이해하면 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 그리고 동료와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보다 효과적인 소통이 가능합니다. 셋째, 조직과 팀워크에서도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성향을 이해하면 팀 내 협업이 원활해지고 각자의 강점을 살린 역할 분배가 가능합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와 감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자신의 반응 패턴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에니어그램을 이해하면 자기 자신을 더욱 깊이 탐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성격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보다 유연하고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즉, 나를 이해하고 타인과 조화롭게 소통하며 삶의 다양한 상황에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